안녕하세요 여러분, 콘텐츠가 고갈됐습니다. 유튜브 일주일에 하나는 올려야 되는데 뭐 찍을까 하다가 저의 생계를 이어주고 있는 알바 브이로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브이로그를 좋아하진 않는데 이것저것 시도해보면 뭐라도 하나 건지지 않을까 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오늘도 <laughs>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만듭니다.
피곤하다.
네, 결혼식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휴대폰을 들고 제 얼굴을 찍으면서 당당히 걸어다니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사람 안 지나다닐 때 몰래 몰래 몰카범 마냥 찍고 있습니다.
밥은 안 먹고 출발했습니다.
푸르른 나무. 근데 지금 10월인데 언제 추워지냐? 아직도 제 방에 모기 두 마리가 생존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긴 대프리카입니다. 523 버스를 타고 침산 코오롱 하늘채 건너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광판이 고장난 게 아니라 휴대폰으로 찍으면 원래 이렇습니다. 제가 탈 523 버스, 저기 파란색 버스가 오네요. 카메라 각도가 엉망인데 처음이라 양해 부탁드립니다.
This stop is Daegu Samsung Creative.
흘짜. 네, 돈 벌러 가봅시다. 저기 커다란 건물 보이시죠? 저희가 웨딩 메르디앙입니다. 결혼식 내부고요. 물고기 같네요. 제가 오늘 쓸 카메라는 소니 카메라입니다. 자세한 명칭은 모릅니다. 이건 삼각대가 아니라 monopod입니다. Monopod는 기동성이 정말 좋고 설치하는데 3초 컷입니다. 근데 애가 중심을 못 잡아서 카메라가 깨질 수도 있어. 아무튼 이렇게 다리 3개를 펴줍니다. 무거운 카메라를 꺼내고 제 명찰을 꺼내준, 명찰이 이쪽이 아니네. 명찰을 꺼내줍니다. 뚜껑 빼! 한 손으로 카메라를 끼우려다 보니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 완성. Off를 on으로 하면 카메라가 켜집니다. 뿅. 결혼식 스타트! 네, 두세 시간 걸렸고 드디어 끝났습니다. 제가 좀 신나 보이는 이유가 식권을 받았습니다. 밥 먹으러 가기 전 화장실에 갔는데, 이야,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일이 끝나고 집에 갈 때. 근데 오늘은 그냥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신랑 신부님이 식권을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뷔페에 가려고 합니다. 그냥 빈자리 앉아있으면 스테이크를 알아서 줍니다. 우와, 얼마만에 고기냐, 얼마만에 새우냐. 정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었고 다 먹은 그릇을 찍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더러워서 생략했습니다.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서 2차 가려고 합니다. 하하, 잘 먹겠습니다. 새우 초밥 맛있었고 여기 육수를 꽃게로 내더라고요. 든든하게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교통카드가 사라져서 다른 카드를 가지고 나왔는데 희박한 확률이지만 집에서 한 번 더 찾아보려고 합니다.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책을 놔두고 갔어요. 제가 브이로그 찍으면서 느낀 건데 누가 대신 카메라로 나를 찍어줬으면 정말 편하겠다. 그러면 영상 퀄리티도 훨씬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암튼 집에 가는 길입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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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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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저희 집 강아지 아시죠? 매일입니다.
귀엽노.
그렇게 집에서 저의 잃어버린 교통카드를 한참 동안 찾아봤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내가 어제 입은 옷이 뭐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발. 우와! 다행이다.
찾았습니다.
이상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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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